아, 거기 들어가는 거 아니래도 자꾸 거길 들리냐. 푸바오. 푸바오 궁딩이. 푸바오 거기 들어가지 말라고. 거기 액체괴물 숨어있다. 자, 푸바오. 물 때문에 놀랄 필요는 없어요. 어이. 어이. 괜찮아. 아이, 무서워. 폭포가 무서워? 그냥 물이야. 똑같아. 아이고. <laughs> 대굴대굴. 우와. 금세. 자, 1차 꼼. 대굴대굴. 자, 2차 꼼. 엄마야. 엄마. 아이고. 또 떨어졌다. 푸바오. 흑곰. 오리지널 흑곰이 됐습니다. 푸바오.